아, 오늘은 카메라 가방에 도시락 두 개 싸들고 골고다 언덕을 넘느라고 조금은 다른 날보다 등이 짐에 힘들고 시간도 늦었습니다. 아이고, 불편해. 아이고. 한쪽 손으로 그림자 찍는다고 좀 불편합니다. 귀뚜라미 소리가. 어제 그제 분노와 증오와 불평과 불만, 안 좋은 것들 이제 다 잊어야죠. 그것이 오늘까지 올라오지 못하게 하고 새로운 새 새벽을, 새 새벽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. 그래야 살지. 어제의 생각으로 오늘을 살 수가 없습니다. 오늘 이 새벽에 이 우주 만물들이 어둠에서 깨어나 주님을 찬양할 때 나도 찬양해야지요.
나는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처럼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싶습니다. 이런저런 인생의 불판, 불명, 불판, 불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살아갈 소망도 없고 살아갈 기쁨도 없습니다. 오직 주님을 찬양함으로 나는 내 삶의 기쁨을 느낍니다. 나의 그림자여, 그렇지 아니한가? 아이고, 오늘은 이렇게 늦은 날은 처음이라 아무래도 버스를 타고 가야 될 듯합니다. 배낭짐이 무거워 뛰지도 못합니다. 그림자여, 너도 무겁느냐? 자, 배낭짐 나와봐라. <laughs> 아이고, 뭐 웃을 일도 아닌데 혼자 웃습니다. 될 수만 있으면 성질나는 거 웃음으로 때우려고 애를 씁니다만 잘 안 되죠. 성질날 때는 그 아주, 아이고, 저거 신호 바뀌었습니다. 뛰어보겠습니다. 아야, 오늘은 짐벌을 채울 시간도 없어서 그냥 손에 들고 찍습니다. 어디 신호야? 신호, 찌찌찌찌 딱. 어디 오늘 시간이 어떻게 되나. 많이 기다리면 그냥 걸어가고. 어디 보세. 곧 도착이 없어? 이 분 후에, 이 분 후에. 아, 이 분 기다리냐. 에이, 걸어가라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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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설프지만 그냥 뛰어보겠습니다. 이 분 기다리기가 싫어요. 아이고, 어디로 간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나 헷갈리고 있네 또. 에이, 에이. <laughs> 아, 뭐야, 저거 엄청 귀해. 아이고, 아이고, 씨씨티비 작동이 맞아. 내가 뭐 가져갈 거 없다. 아이고, 아이고, 그래. 울어봐. 그래. 아주 또록한 소리로 끼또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.
찬양하라 내 영혼아, 찬양하라 내 영혼아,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. 하늘이요, 아마도 어두운 날 같은 흐린 날 같습니다. 맑은 날 같았으면 하늘이 영상에 나타날 텐데. 예. 아이고, 아이고, 또 이렇게 물든 것이 사람, 여기 그래 울어봐 좀. 울어봐가 아니라 하나님 찬양해봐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너는 이 소리 못하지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물을 한 잔 마시고 왔는데도 갈증이 나네요.
아, 이제 아파트 사이에 좁은 길을 지나 넓은 길이 나옵니다. 여기를 지나면은 내가 좋아했던 하얀 십자가가 보이는 교회가 보일 것입니다. 자, 오늘 또 하얀 십자가야. 그렇지. 저기 멀리 하얀 십자가가 보입니다. 요 앞으로 여기 또 교회가 하나 있는데 여기는 십자가에 불이 없습니다. 언젠가 불이 밝혀지기를 바랍니다. 빨간 십자가를 켜주세요. 풀벌레 소리가 들립니다. 또 살살 뛰겠습니다.